네, 안녕하세요. 캠핑고고 양봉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모델은 어, 제일모빌에서 새롭게 개발한 세미 캠핑카인데요. 어, 모델명은 E three 밴입니다. 그래서 밴을 기반으로 제작됐기 때문에 밴이라는 게 붙는 거고, 이제 라인업은 E three, E six, E seven 뭐 이런 식으로 높아지는 거라고 보실 수 있고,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고 가장 가볍게 캠핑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어, 일본에서 저희가 일본 캠핑카 쇼를 갔다 왔을 때 국내에는 왜 이런 세미 캠핑카가 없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았는데, 이번에 제일모빌에서 개발한 아주 매력적인 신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에서는 세미 캠핑카이기 때문에 크게 다른 게 없어요. 데칼이 추가되거나 아니면 툴레 어닝이 추가되거나 이런 것들 정도가 다른 점이고, 보시다시피 특별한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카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캠핑도 좀 비교적 가볍게 여행처럼 즐기실 수 있다는 게 E three 밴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어닝이 지금 되게 높게 설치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문을 이렇게 열어도 간섭이 생기지 않게 높게 설치되어 있는 거고요. 기존의 스타렉스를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카 같은 경우는 요게 걸리적거리는 일이 많았는데 개선됐다는 게 아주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외관에서는 세미 캠핑카다 보니까 스타렉스 기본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달라진 부분은 실내인데요. 기존에 국내에서 볼 수 없었던 스타일이에요. 보시면 이런 직물 마감 같은 거 있잖아요. 사프리오 시트라고 하는 이런 건데요. 국내에서는 기존에 볼 수 없던 마감재고 이런 스타일의 시트를 사프리오 시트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아주 새로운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밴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 인 탑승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앞에 두 명, 뒤에 두 명 탑승할 수 있고, 뭐 뒤에는 원래는 법적으로 탑승하면 안 되지만 헤드레스트 같은 거는 만들어 놔가지고 이 시트를 서로 마주보게 바꾼 다음에 정차 시에 편안하게 그런 소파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사프리오 시트 같은 경우는 이 시트를 각도를 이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펼치면 침대처럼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얘는 빼야 되는데, 시트는 이렇게 침대처럼 변화를 시켜 봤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헤드레스트 부분을 빼면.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보관을 하면 되고, 이 뒷부분은 저희가 펼치지 않았는데 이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평평하게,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키가 크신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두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고, 뭐 자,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세 분 정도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평평하게 접을 수도 있고 자유롭게 구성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유롭게 구성하기 위해서 아래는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요. 짐을 많이 실어야 된다 그러면 한쪽으로 쭉 밀어서 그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침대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로 변환했을 때 여기 공간이 남잖아요. 이런 남, 남는 공간은 받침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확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면 아닐 수 있는데 이런 공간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아이디어를 잘 낸 것 같아요. 네, 제가 실내로 들어와서 앉아 있는데요. 이번에는 서로 마주보게 시트를 바꿔봤어요. 어, 지금은 아직 테이블이 없지만 테이블이 추가될 거고요. 테이블이 추가된다고 하면은 정말 거실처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래 슬라이딩이 돼요. 그래서 이 공간은 이 시트 같은 경우 뒤로 더 밀면 더 넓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한 형태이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용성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트를 이렇게도 평평하게도 만들고 서로 마주보게도 되고 아니면 다 앞으로만 보게도 하고, 이런 거는 국산 지금 스타렉스 캠핑카 중에서는 처음이라서 이 이쓰리 밴만의 강점이 아닌가 싶고요. 직물 같은 경우도 이게, 이게 그냥 직물이 아니에요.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되게 빳빳하고 지금 제가 지금 더워서 땀이 나고 있는데 땀이 나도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여기가 이제 개수대가 있는 공간이고 손바닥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크진 않지만 이제 가볍게 사용하기 좋고, 그리고 이쪽은 아직 비어 있는데 이쪽에 냉장고가 사십 리터짜리가 들어가고 현대차에서 만든 그런 스타렉스 캠핑카랑 비슷한 구성의 냉장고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여기는 역시 이제 청수 탱크랑 오수 탱크가 들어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랑 십이 볼트 단자가 있고요. 아직은 완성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완성차를 보시고 싶으면 이십삼 일에 하는 전시회를 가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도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시트를 좀 조절을 해야 돼요. 좀 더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쭉 밀리죠. 이렇게 더 밀고 이렇게 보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이쪽도 수납 공간이 같은 공간이 있고, 이 수납 공간은 이쪽은 되게 깊어요. 제 이렇게 팔이 들어갈 정도로 깊게 돼 있고, 또 반대편은 깊진 않지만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열리지 말라고 이렇게 딱 고정시킬 수 있는 장치도 되어 있고요. 제가 앉았을 때 머리가 닿을랑 말랑 하긴 한데 그래도 실내가 아, 되게 좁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도 꽤 괜찮다라는 정도의 구성이고, 위에도 다 엠보싱 처리를 해놔가지고 이런 것도 좋고, 옆에 커튼도 보시면 이거 다 일본에서 가져오셨다고 하는데 이런 커튼들도 잘 돼 있어서 야외에서 부담스러운 시선을 차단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엘이디도 돼 있고, 여기 맥스팬, 세미 캠핑카 중에서는 이런 맥스팬이 달려있는 모델이 없어요. 근데 제일모빌에서 만든 E three 밴은 이런 맥스팬을 전 라인업에, 이 시리즈 다 전 라인업에 장착하고 있어서 더운 바람을 밖으로 빼줄 수도 있고 시원한 바람을 안쪽으로 유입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에어컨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쾌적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일본 캠핑카 쇼 가서 우리나라는 언제 이런 캠핑카가 나올까 싶었는데 불과 육 개월 만에 이런 차가 출시됐다고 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내려서 뒤쪽도 한번 볼게요. 네, 이제 뒤에를 볼 텐데요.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네, 이게 지금 시트를 가장 뒤쪽으로 밀어 놓은 상태인데 시트를 뒤로 쭉 밀어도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나와요. 이동식 변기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변기 좌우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그래서 작은 장비, 캠핑 장비 같은 것들을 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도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거나 십이 볼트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맥스팬 옆으로 달려있는 실내등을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야외로 공간을 확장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뒤에서도 밀 수 있거든요. 얘를 쭉 밀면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위쪽에 상단도 밀면 뒤에서도 이 변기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변기를 <laughs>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이게 또 아쉬울 때는 정말 아쉽거든요. 이렇게 아쉬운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거, 장점이라면? 네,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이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본격적인 캠핑카도 아니고 세미 캠핑카에서 이런 변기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게 그동안 정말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렇게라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런 얘가 왜 있냐 이런 식으로 공간을 나누면 저 시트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침대 밑에 한 칸, 또 위에 한 칸을 쓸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 층 침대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좁은 공간을 극대화하려다 보니까 이런 구성이 나온 것 같아요. 일본 캠핑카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직물은 저는 개인적으로 직물 안 좋아하거든요. 요거만큼은 좀 번외인 것 같아요. 저는 요거만큼은 정말 좋은 것 같은 게, 일본이 더 덥고 습한 나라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도 충분히 검증이 됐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이 직물만 세탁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유지 보수에 있어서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조가죽 시트는 오래 사용하면 인조가죽이 다 벗겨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레자들은 내구성이 떨어지는데 이런 직물은 이 직물만 교환할 수도 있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직물에 대한 거부감이 평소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본의 친환경 페인트 시공을 했고요. 이십사 인치 티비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또 아직 시공은 돼 있지 않았지만 사십 리터 냉장고도 추가되고요. 맥스팬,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또 이백 암페어의 보조 배터리랑 이백 와트의 솔라 패널, 사십 리터짜리의 청수 탱크와 오수 탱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볍게 캠핑을 즐기시거나 또 평소에도 운행을 하셔야 된다 이런 분들께는 정말 좋은 것 같고요. 특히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모델인 것 같아요. 지하 주차장도 들어갈 수 있어서 주차 공간에 그런 제약도 없고 운전하기도 편하고 기동성이 좋고 또 실내 공간도 굉장히 잘 빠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가격이 부가세 포함하면 사천백, 부가세를 빼면 삼천칠백만 원대예요. 삼천칠백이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일모빌에서 개발을 했고 또 패밀리 캠핑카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주소와 연락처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삼 일 날 하는 그 전시회에도 참석해서 보시면 더 자세하게 완성된 차량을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추천드리고 싶은 층은 이제 낚시를 즐기시거나 아니면 너무 부담스러운 캠핑카는 구입하기가 좀 그렇다, 또 아니면 데일리카로도 좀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가성비 높은 모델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말이 길었는데 아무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더 재미있는 모델 찾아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